오늘은 깨끗하고 정결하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다시 말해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먼저 기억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하신 일이 무엇인지 너희가 기억하고 있느냐 묻고 계십니다. 한때 영지주의자라고 불리던 이들은 육체는 악이요 영은 선이라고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던 무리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히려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고 가르칩니다. 한때 예수님을 알기 이전 우리의 몸이 죄의 도구였다 할지라도 그분을 믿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었음을 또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권고하십니다. 삼 절 말씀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이 말씀은 영적임과 동시에 육적인 삶에 대한 권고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릇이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 주님이 쓰시는 도구는 깨끗한 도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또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삼 절 말씀은 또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분을 향한 소망을 가진 자들은 자기 삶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자, 그분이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 진실로 경험한 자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죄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일, 즉 죄로부터의 해방이었으므로 그것을 믿는 자마다 다시는 죄에 자신의 몸을 종노릇하도록 내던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깨끗하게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가 하는 문제로부터 출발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깨끗함의 가치를 알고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신을 깨끗하게 하려고 힘씁니다. 즉 삶이 깨끗하지 않다면 우리는 각자의 믿음을 의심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의 깨끗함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지금의 나는 주님 보시기에 깨끗한가? 나는 그분 앞에서 정결한가? 나는 믿음이 있어서 죄가 죄인 것을 알고 더 이상 더러움에 나를 던지지 않고 있는가? 하나님은 오늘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영적인 영역과 육적인 영역 모두를 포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과 또 실제의 삶에 상당한 괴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마음의 문제지 삶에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밭이라면 삶은 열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씨앗으로 심겨지면 삶에서 나타나는 열매는 그야말로 아름다운 것들임에 예외가 없습니다. 설령 그것이 개인의 구원과 큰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된 자로 모든 것을 사랑 안에서 행하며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우상 숭배에 쓰인 음식과 관련하여 스스로 먹어도 개인의 신앙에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형제의 실족함을 염려하여 먹지 않겠다고 결정했습니다.
다시 말해, 나 혼자 깨끗하다 주장하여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가? 또한 형제에게 어떠한가? 나는 정말 주님의 도구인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나의 깨끗함이 아름답게 드러나고 있는가? 우리는 모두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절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는 곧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서도 바울은 자녀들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귀가 우리 주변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잃은 채 살아가도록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경계하고 근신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간은 매 순간 삶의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이거나 마귀의 자녀이기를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거나 죄를 섬기는 사탄의 사람이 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의 선택에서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사단을 기쁘게 하는 것인지 생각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전혀 넘어지지 않고 절대 죄짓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삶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넘어질지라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걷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으로 판가름 나는가? 기준은 삶입니다. 내 육체가 행하는 그것으로 다 드러난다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문제라 해서 마음에 갇혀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디에 속했는가 하는 문제는 삶으로 결정되는데, 오늘 말씀은 특별히 그 안에 사랑이 있는가, 이것에 의해 결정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는 생각, 우리가 쓰는 말, 우리가 하는 행동이 그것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 마음대로 먹고 살며 건강해진다 할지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것이 짐이 된다면 먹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이 옷을 입고 아무리 보기 좋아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근심이 된다면 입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죽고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은혜 입은 자가 살아가는 사랑의 삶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오신 것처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더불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의 마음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 삶이 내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것이라고 생각하며 겸손히, 정말 겸손히 섬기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각자가 원하는 대로 먹고 싶은 것 먹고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살아가실 것인지, 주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여 내 삶의 모든 순간을 그들의 마음을 위하여 결정하고 살아갈 것인지 말입니다. 믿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몸을 깨끗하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해 하십시오. 말하는 것, 먹는 것을 주의하고 일하는 영역에서의 봉사에 힘쓰며 부부간에 충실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에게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제서야 우리를 믿음 있다 일컬으시며 진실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축복을 모두 누리는 우리 chileyoungrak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자, 그 은혜를 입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마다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스스로를 깨끗하게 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우리는 어떠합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정결합니까? 주님이 쓰시기에 깨끗한 종 맞습니까?
성령님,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도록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사람에게 증거될 만한 사랑의 열매를 우리가 삶에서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